10월 8일 교육부 국정감사에서 이주호 장관은 의대생에게는 휴학의 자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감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어이가 없어서 웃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다음은 고민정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데 위기를 더 큰 위기로 자꾸 만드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동맹휴학은 정당한 휴학 사유가 아니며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장의 독단적 휴학 승인에 대해서 엄정 대처할 것이다. 교육부가 이렇게 발표했죠. 서울대 의과대학장의 휴학 결정이 독단적이라고 판단한 근거가 뭡니까?
저희가 이제 그 의대 학장님들하고는 계속 협의를 하고 있었고요. 계속 그 이제 좀 그 어떤 방식으로 좀 합의를 할 수 있을지 논의 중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휴학을 허용하시는 바람에 이제 저희가 상당히 좀 그 당혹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독단적인 행동으로 저희들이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부하고 계속 논의를 했는데 최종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서울대가 먼저 결정해버렸기 때문에 독단적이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동맹 휴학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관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런 면이 있고요.
그러면 서울대 의대는 교육부의 방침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독단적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아닙니다. 저희가 동맹 휴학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휴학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서울대는 자체적으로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동맹 휴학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그 정당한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동맹 휴학을 할 수 없다는 의견을 계속 드렸고요.
동맹휴학이라는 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여쭐 테니까요.
네.
휴학 결정에 대해서 의대 학장이 결정하는 게 독단적으로 한 겁니까?
네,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권한 내에서 한 게 맞지요?
우리가 뭐 앞에서 나온 얘기지만 그 특히 이제 그 필수 공익의 필수적인 그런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관련된 의료 수급 관련해서는 교육부의 지도감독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감독 권한을 행사해서 동맹 휴학은 안 된다 하는 것을 서울대 의대 학장뿐만 아니고 모든 의대에 그 요청을 했고요. 그 요청을 계속 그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 독단적으로 휴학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서울대 의대 학장은 한 학생의 휴학 결정이 동맹휴학인지 아닌지 어떤 걸 근거로 해서 판단합니까?
판단하지 않으시고 제가 볼 때는 뭐 그 대규모 그 휴학을 승인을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각각 개개인별로는 휴학의 이유가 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장관님은 휴학이라는 거 해보셨죠?
저는 뭐 휴학을 해본 적 없습니다.
한 번도 안 하셨습니까?
네, 네.
아, 역시 예, <laughs> 모범생이시네.
모범생? 글쎄. 다들 한 번씩은 하죠. 특히나 요즘 세대 같은 경우는 취업이 안 돼서 휴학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네.
여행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등록금이 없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편입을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군대 때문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사유로 휴학을 하죠. 근데 그 사람들이 동맹 휴학인지 아닌지를 의대 학장이 어떻게 판단하냐고 제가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단을 하지 않으시고 아마 다 대규모 휴학을 해주셨다는 거죠. 저희 근데 그 감사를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저희가 지금 감사가 파견되어 있는 상황에서 제가 이게
그러면 교육부는 동맹 휴학이라고 어떻게 판단하시죠? 그냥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하면 그건 무조건 다 동맹 휴학이에요?
대규모 휴학에 대해서 저희가
스스로가 커밍아웃을 하기 전까지는 그건 동맹 휴학이라고 단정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법적으로도.
근데 이제 학생들이 초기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동맹 휴학 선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이 다 안 돌아왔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시작한 그 휴학은 동맹 휴학이 맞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조건부 그 휴학을 허용하겠다는 거는 개별적인 사유를 한번 의대 학장님들이 다 따져보고 그 이제 휴학을 하는 거를 이제 옵션으로 지금 제공해 드린 겁니다.
동맹 휴학이라는 게 나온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휴학을 하는 것은 의대라는 그 특수한 그 이제 국민들의 건강과 생명의 필수적인 그 인력 양성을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동맹 휴학은 안 된다 하는 그런 원칙을 저희가 그 지도 감독권을 가지고 한 겁니다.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이라는 특정 집단의 잘못된 판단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특정 집단을 마치 이제 이 의대 학생들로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보기에는요, 이렇게 무리하게 그냥 2,000명을 무조건 해라. 그러다가 1,500명으로 하고 6년제를 5년으로 바꿔도 된다. 그랬다가 계속 여쭤보니까 안 해도 상관없다. 무슨 정부가 이렇습니까?
그 6년제 부분은 안 해도 상관없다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저희가 자율에 의해서 지원하겠다는 원칙을 분명히 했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오해가 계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휴학 승인을 받지 못한 학생들이 이후에 의대와 교육부를 상대로 해서 집단 소송을 하게 되면 그건 누구 책임입니까?
이제 저희 이제 이번에 내놓은 대책에 의하면 저희가 이제 휴학 승인을 해주시라는 거니까요. 개별적인 그 사유를 보고 그러니까 이제 그 프로세스가 진행이 된다면 학생들이 내년도에 이제 돌아오는 그 조건이면 휴학을 승인하겠다는 것입니다.
휴학에 대한 자유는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겁니다. 그것을 동맹휴학이라고 단정 짓는 것도 잘못됐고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집단 소송이 일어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교육부 장관을 비롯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셔야겠죠.
아닙니다. 휴학에 대한 자유가 누구나 있지 않고요. 특히 의대 학생들의 경우에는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직결되는 인력 수급과 관련된 사안이기 때문에 특히 동맹휴학은 직접적으로 훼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원인 제공을 누가 했는지. 맞죠? 그렇게 시작이 됐죠.
근데 그게 이제 그 정부 정책에 그 집단적으로 이렇게 동맹휴학을 학생들이 한 거기 때문에 원인 제공을 정부가 했다기보다는 정부 정책에 이제 학생들이 동맹휴학으로 이제 반발을 한 사안입니다. 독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 저희가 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